자, 이번엔 완성도 높은 쏘렌토가 차 뒤를 바짝 쫓아오고 있는데요. 촌동네에 쏘렌토, 산타페, 토레스, 이브이엑스까지. 이야, 대박이지 않니? 장보러 나오길 잘했네. 사람 사는 맛도 나고 또 뭐야, 신차 이렇게 또 보게 되면 괜히 내 차는 아니지만 기분도 좋아져요. 어? 저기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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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아벤 아니야? 세아벤. 오, 대박. 아까 산타페도 보고 뭐 앞에서 옆에서 보니까 되게 멋지더라고요. 근데 뒤에서 보면은 어? 다들 이래. <laughs> 나만 그런 게 아니야. 어, 진짜 그건 어, 인정할 건 인정하자. 그래도 공간이 넓단 장점. 아이고, 뭐 지진 났냐? 방지턱이었구나. 제발 이 차 쇼바 좀 어떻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관계자 여러분. 야, 방지턱 하나 넘었다고 어디 골절된 것 같아. 옆에 병원인데 병원 좀 가야 되겠다. 쏘렌토로 환승하고 싶은데 안 되나요?